할게. 채미는 즐기시라고요. 잘 보시라고요. 자, 잠깐만. 첫 문장을 딱 째려보자. We may never have been robbed. 우리는 may에다 동그라미 치고 싶죠. 그럼 잠깐만, 채미야. 동그라미 쳤어. 뭐라고 적어놓을 거야? 너 우는 거 아니지? 응, 너 우는 줄 알았어 지금. 나 지금 되게 앞도 잘 안 보여 지금. 이게 왜 그러면 어제 열두 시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고 있거든? 근데 아까 우리 조교가 나한테 오메기 떡을 줬어요.
너무 맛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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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메기는 별로 맛없고요. 원래 과메기에 소주죠. <laughs> 그죠? 네. 과메기에 소주고요. 어, 오메기는 뭐 그냥, 그냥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그거 먹고 겨우 버티는 것 같아요.
아까 뭐 사올 걸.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왜냐면 좀 살 빠지지 않을까요? 아픈데 좀 안 먹으면?
좀 빠진 것 같아.
<laughs> 근데 이제 내일 모레 되면 요요 현상 뭐 이런 거죠. 자, 봐봐. may에다 동그라미 쳤어야 돼요. 그럼 뭐라고 적어놔? 이분법이죠. 그러면 긍정으로 부정으로 뻗어갈지 봐야 되는데 봐봐. You may never have been robbed. 너는 결코 뺏겨본 적이 없어. 강탈 당해본 적이 없어. 그럼 잠깐만. 이런 것들 내가 뭐라 그래? 경험의 일반화죠. 경험을 일반화시키고 싶은 거야. 너 이래본 적 없잖아. 나도 이래본 적 없거든. 그럼 우린 이래본 적 없어. 라는 경험을 일반화시킨 거죠. 그러나 you suffer from, 너는 고통은 받아봤어. 뭐로부터? Increasing cost of store bought item because of other shoplifting. 자, 봐요. 너는 고통은 받아. 증가로부터 고통받아. 어떤 거의 증가? 비용의 증가야. Store bought item. 가게에서 사놨던 품목의 비용이 증가해. 뭐 때문에? 누가 들고 가. Shoplifting. 훔쳐가는 거지. 가게를 들고 간다고 하면 안 된다. 어떻게 들고 가니 이걸, 그지? 물건을 들고 가는 거죠. 자, 누군가 가게 물건을 들고 가. 그래서 고통을 받아. 근데 이거 강탈당한 건 아니지. 무슨 얘기야? 내놔 씨발. 이렇게 하고 훔쳐가는 거 아니잖아. 그냥 음 이렇게 가져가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이건 못 느낀다 그래. 어? 아, 나중에 아 재고 합하고 하나 하나 없네. 아, 또 누가 가져왔어? 그러니까 제일 많은 게 뭐지? 편의점은.
결국 뜯어 먹어요?
편의점은 제일 많은 게 뭐냐고. 껌이야. 안 걸리니까. 꼬마 그냥 음 그죠? 영리한 새끼들 뭐야? 하나 하나 잡고 두 개 넣고 이거 계산하죠. 이게 미치는 거죠 그러면. 아, 그죠? 예. 아니야, 왜 날 봐? 나, 나, 나 그런 거 해본 적 없어. 어. 내가 유일하게 훔쳤던 건 우리 엄마 지갑이야. 음. 언제까지 훔쳤냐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응. 그땐 정말 겉몸 몸모로 훔쳤어요. 그러니까 봐봐, 내가 얘기했죠. 야, 봐봐. 엄마 지갑에 만 원짜리와 천 원짜리가 있으면 뭘 훔쳐야 돼?
천.
만 원짜리 훔쳐야 돼. 내가 얘기했지. 엄마가 설마 니네가 훔쳐갔다 생각도 안 해. 이렇게 큰 돈을 이 생각하거든. 내가 그래서 그랬지. 엄마, 엄마 그 돈 놓는 비상금에 보면 십만 원짜리 뭐 이렇게 있어. 그럼 나는 백만 원짜리 훔쳤어.
어, 그럼요.
스케일이라고.
아, 씨, 어차피 맞아 죽고 대, 대박 맞아 죽자 뭐 이런 생각이죠. 그러니까 내가 가져갈 꿈에 생각 못해. 왜? 백만 원이잖아. 그죠?
지금도 모르세요?
아, 지금 다 알죠. Shoplifting, 물건을 들고 나간대. 자, 그리고 you may pay, pay higher taxes. 너는 더 많은 세금을 내. 왜냐하면 딴 놈이 세금을 evasion, 회피하기 때문이죠. 야, 잠깐만. 나는 실제로 뺏긴 건 없어. 근데 자꾸 들고 가서 내가 없어져. 내가 비용이 올라가. 나는 세금을 내. 근데 딴 놈이 안, 세금을 안 내서 내가 세금을 더 내. 감 잡혔지? 그럼 잠깐만 가볼까? 일 번 crime 범죄, domestic economy 범죄와 뭐 국내의 경제. 잠깐만. 국내의 경제 너무 거창하지? 자, 이 번 how crime penetrate every layer of society. 잠깐만. penetrate 형광펜. 어, penetrate 관통하다, 침투하다, 스며들다. 다 챙겨놔. 관통하다, 침투하다, 스며들다. 자, 그러면 어떻게 범죄가 사회 각계각층으로 스며드는지. 아니지? 지금 네가 너가 너가 돈 더 내고 네가 더 비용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하고 있어. 자, 삼 번 tourism, terrorism, 뭐 bicycle, 아, vicious circle. 여행업과 테러리즘. 잠깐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아웃. 사 번 How people fell prey crime. 어떻게 사람들이 범죄의 먹이가 되는지. 살아남네. 자, 오 번 범죄, 범죄인을 예방, 범죄의 예방. 잠깐만, 좀만 더 봐야 되겠다. 자, 갑시다. Perhaps 아마도 your house does not worth as much today as it was a few years ago. 자, 니네 집의 값어치가 예전만큼 많이 올라가 있지가 않대. 왜냐하면 그 범죄율이 증가했기 때문에 니, 니네 이웃의 범죄가 증가해서 니네 집값이 떨어졌대. 끝났다. 다 몇 번? 몇 번? 사 번 됐죠? 이게 뭐 고민스러운 문제니? 아니죠. 자, 그 다음 이 번만 볼게요. 이 번만. 자, let부터 history까지 일단 가로치고요. 왜? 그 뒤에 is가 동사죠? 이렇게 문장 길 때 빨리빨리 동사 찾는 게 되게 급한 거야. 자, 보자. Let us immediately rule out the idea that principal purpose of history. 잠깐만. Principal purpose니까 중요한 목적, 역사의 중요한 목적이라고 하는 the idea. 그럼 추상과 구체네요. 맞지? 그러면 다시 역사의 중요한 목적이라고 하는 그 생각을 rule out 뭐 하는 거니?
지구에 만들다?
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 아까 이거 했었죠. Leave out. 뭐하다?
아, 아직 복습을 안 해서.
아니, 넌 두 번, 뭘 복습이야. 어? 아까 열두 시 수업에 했잖아.
아, 네.
맞죠? 그러면 뭐야? 어딨어? 어, 자, rule out. 배제하다죠. 제외하다죠. 그러면 이러한 생각을 즉시 배제하는 것은, 자, 우리에게 역사적 월- 중요한 목적의 생각을 즉시 배제하는 것은 to provide, 제공을 해줘요. 뭐를? 교훈을 제공해줘요. 어떤 교훈? Teach man, 사람을, 그 교훈이 사람을 가르치는 거죠. 현재 어떻게 행동하는 것을 가르치고 미래에, 자, 골, 목표를 인식하기 위해서 어, 그들이 set for themselves, 그들 자신 위해 설정해 놓은 목표를 인식하기 위해서 하는 걸 가리킨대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장 It is obvious that 형광펜 쳐야 되죠. 자, 뭐야? 뭐뭐 하는 건 명백하대요. 자, conditions change radically. 조건들은 급진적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that one does not learn from the history of Punic War. 자, 잠깐만. 고유명사네? 그럼 뭐야? 예시죠. Punic War. 자, 퓨닉 전쟁의 역사로부터 배우는 것은 없대요. 사람 배우는 건 없대요. 그러니까 조건들은 늘 바뀌고 그 역사로도 배우는 건 없대요. 자, 예를 들어서 how to battle today nor from the history of French or English Revolution. 잠깐만. 어떻게 전쟁에서 이기는지 오늘날. 자, 잠깐만. not에 동그라미. 아까 nor의 동그라미 말고 그 앞에 not을 동그라미 쳐줘. A, B 둘 다 아닌 거네. 미안해. 못 봤다 이거를. 음. 자, 또한 모두 배우지 않아요? 자, 그런 프랑스 역사, 영국 혁명의 역사로부터 배우지 않는데 뭐 하는 것을? How to resolve problem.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 자, posed. 자리 잡고 있던 문제죠. 우리 시대의 혁명에 의해서 자리 잡고 있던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또한 배우지 않은 거죠. 왜? 역사적으로 중요한 목적들은 다 배제해 버렸으니까. 자, 그 다음 from this point of view, 이러한 관점에서부터 자, pragmatic value, 실용주의적 가치는 뭐에? 역사 과학의 실용주의적 가치는 거의 제로래요. 그럼 잠깐만. 야, 역사 과학의 실용적 가치는 거의 없대. 자, 그 다음 we might가 나왔어요. We might well, might well view, 보는 것이 낫다죠. 됐니? 보는 게 낫대요. Them 그것들을 어떻게? 전형적인 순진한 뭐의 경우로죠. 자, 일 번부터 가자. Scholarly disinterest science. 철학적으로 흥미가 없는, 면, disinterest니까 뭐가 돼요?
객관적인.
객관적인 과학으로. 이렇게 보면 이게 과학이, 잠깐만, 배제한 게 아니죠. 역사를 배제한 게 아니죠. 중요한 월 목적을 배제한 게 아니죠. 이 번 political bureaucratic science. 정치적 bureaucratic 뭐니? Bureaucratic 관료적 과학이죠. 야, 역사가 관료적 과학 아니야. 삼 번 practicable and applied science. 실용적이고 적용 가능한 과학의 경우로서 보는 게 낫다는 거죠. 얘가 답이겠네요. 됐습니까? 사 번 cultural 문화적이고 practical science. Practical science는 살아남지만 문화적인 것 때문에 아웃이죠. 자, 오 번. 자, metaphysical 무슨 뜻이니? 형이상학적이고 positive 긍정적 과학. 긍정적이라는 것 때문에 아웃이죠. 됐습니까? 답 몇 번? 삼 번으로 보시면 되죠. 됐습니까? 다음 시간에 엑서사이즈 일.